자, 이제 유형 십일, 음, 독립시행의 확률을 이용한 계산 삼백사십오 번 봅니다. 자, 어, 삼백사십오 번은 수직선 위의 원점에서 출발한 점 A. 아, 수직선이 있대, 수직선이. 그러면 뭐 이렇게 일단 있다고 하자. 수직선이 있대. 어, 원점에서 출발했다고 했으니까 여기를 뭐 원점 영이라고 하자고. 그런 점 A가 있는데 무슨 얘기야? 아, 주사위를 던져서 오의 약수의 눈이 나오면 일만큼. 그러니까 어, 오의 약수? 오의 약수? 오의 약수는 뭐지? 일과 오를 얘기하는 거지. 이게 나오면 음, 일만큼이라는 게 오른쪽으로 간다는 얘기지. 아, 오른쪽으로 일만큼. 오의 약수가 아닌 눈이 나오면 마이너스 일만큼 움직인다고. 자, 오의 약수가 아니야. 그러면 그 나머지 것들이지. 이, 삼, 사, 육 이런 게 나오면 어, 마이너스 일만큼이라는 게 왼쪽으로 왼쪽으로 일만큼 간다. 됐지? 자, 이랬을 때 우리가 문제 풀 거는 주사위를 네 번 던질 때 A의 좌표가 이가 될 확률이야. 이라는 거는 여기 일, 여기 이 이렇게 있으면 만약에 여기 삼, 여기 사. 만약에 오의 약수가 네 번 다 나왔으면 사로 가 있겠지. 그런데 이가 이로 와야 된다고? 이로? 그러면 오른쪽 몇 번, 왼쪽 몇 번 이렇게 세보면 되지. 하나, 둘, 셋. 다시 돌아와야지. 넷. 이러니까 아, 순서가 어찌 됐던 간에 오른쪽 세 번, 왼쪽 한 번을 얘기하는 거네. 그지? 순서가 어찌 됐던 간에 만약에 뭐 처음부터 왼쪽으로 갔어, 한 번을. 그러면 다시 세 번을 오른쪽으로 이렇게 오면 되는 거 아니야? 그래서 아, 오른쪽이 몇 번? 이게 아, 네 번 해서 오른쪽이 세 번, 왼쪽이 한 번 이러면 이에 도착한다. 자, 그런데 오의 약수가 나올 확률은 육분의 이니까 확률이 삼분의 일로 정해져 있다고. 이 오의 약수가 나올 그 확률은 삼분의 일로 정해져 있어. 그럼 오의 약수가 아닌 눈이 나올 그 확률은 당연히 삼분의 이겠지. 이렇게 사건의 확률이 정해져 있는 사건을 독립사건이라고 하고, 그리고 여러 번 시행하는 거를 독립시행의 확률이라고 하지. 자, 그래서 우리의 계산은 이제 음, 네 번 던져서, 네 번 던져서 몇 번 나올, 세 번 나올 확률. 일단은 그 확률은 삼분의 일로 정해져 있다고. 그래서 세 번. 나머지 한 번은 음, 왼쪽이 나온 건, 나온 거니까 그 확률은 삼분의 이가 되고 한 번. 요렇게 되겠지. 요걸 계산하시면 답이 된다. 독립시행의 확률, 뭐 대표적인 문제지. 자, 그래서 계산하시면 사 씨 삼은 사 씨 일, 사고, 그 다음에 어, 삼이 네 개니까 팔십일이지. 분의 이 이렇게 되네. 음? 그래서 답은 팔십일 분의 팔, 어, 일 번이 답이 되겠네. 자, 다음 이제 삼백사십육 번 또 봅니다. 자, 삼백사십육 번은 흰 공 세 개, 검은 공 두 개가 들어있는 주머니. 역시 이렇게 또 오랜만에 주머니가 이렇게, 이렇게 있다고. 음, 여기에 흰 공이 세 개, 검은 공이 두 개 이렇게 들어있다고. 여기서 한 개의 공을 꺼낼 때, 음, 한 개의 공을 꺼낼 때 흰 공이 나오면 몇 점? 삼 점. 삼 점이 되는 거고, 검은 공이 나오면, 어, 이 점이래. 이 점. 이렇게. 이런 게임이 있는데, 이 게임을 다섯 번 해서 십사 점을 얻을 확률? 십사 점? 음, 다섯 번 해서 점수를 계산을 해야 될 거 아니야. 점수. 점수를 계산해야 되는데, 그렇다면 흰 공이 뭐, 음, 엑스번 나왔다고 하자. 엑스번. 이렇게. 그러면 검은 공은 몇 번 나오는 거야? 다섯 번 던졌으니까 오 마이너스 엑스번이 나온다는 얘기지. 됐지? 이 상황을 보고서 우리는 따라서 점수는 십사 점이 나와야 돼. 그럼 점수는 음. 자, 점수는 어떻게 되냐 그러면 흰 공이 나오면 삼 점인데 엑스번 나왔으니까 삼 엑스가 되는 거지. 됐지? 그 다음에 검은 공이 나오면 이 점인데 그게 오 마이너스 엑스번 나왔으니까 이게 점수야. 이게 일단 계산을 그럼 해보면 삼 엑스 마이너스 이 엑스니까 x지. 네, 플러스 십, 음, x 플러스 십 점이란 얘기야. 그런데 그게 십사 점이래. 그러면 요게 x 플러스 십이니까 아, 따라서 x는 사라는 걸 알 수 있지. x는 X는 사야. 즉 흰 공이 어, 네 번 나왔단 얘기지. 그런 확률을 구하래 이제. 자, 흰 공이 나올 확률은 흰 공이 나올 확률은 어, 한 번 꺼냈을 때 흰 공이 나올 확률은 오분의 삼이잖아. 이렇게 정해져 있다. 그지? 다시 주머니에 넣으니까 항상 정해져 있는 거야. 그치? 그러면 검은 공이 나올 확률은 당연히 오분의 이가 되는 건데, 이렇게 확률이 정해져 있는데 이런 걸 다섯 번 시행을 한다고. 독립시행의 확률이지. 그래서 따라서 내가 구할 건 오, 다섯 번 던져서 다섯 번 뽑아서 네 번 나왔대. 흰 공이. 근데 그런 흰 공이 나올 확률은 오분의 삼이야. 이렇게. 그게 네 번이라고. 그러면 나머지는 오분의 이. 이게 한 번 나왔다. 이런 얘기지. 요걸 계산하시면 답이다. 그럼 얼마냐? 그럼 오 씨 사는 오지. 오 곱하기. 아, 오가, 오가 다섯 번을 곱해야 되네. 아, 그러면 이렇게 하자. 오는 어차피 앞에 랑 없어질 테니까 오는 그럼 결국은 얘랑 얘랑 없어진 거고 오가 네 번이잖아. 오가 네 번이면 얼마야? 백이십오에다 오 곱하면 육백이십오가 되는 거지. 그거 분의 어, 삼이 네 번, 삼, 삼은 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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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팔십일, 팔십일 곱하기 이, 백육십이. 이렇게 되겠네. 그래서 정답은 육백이십오분의 백육십이다. 자, 다음. 자, 이번에는 삼백사십칠 번으로 가서, 자, 삼백사십칠 번입니다. 문제를 읽어보면 오른쪽 그림과 같이 한 변의 길이가 일인 정오각형이 있대. 음. 자, A를 지금 보니까 동점 P는 동전을 한번 던질 때마다 다음 규칙. 앞면이 나오면 시계 반대 방향으로 이만큼. 그러니까 앞면이면, 앞면이 나오면 지금 그림에 보이는 저 화살표 방향으로 이만큼 움직이고, 뒷면이 나오면 역시 시계 반대 방향으로 일만큼 움직인대. 이렇게. 아, 그러니까 계속 저 화살표 방향으로 가는 거야. 어떤 문제는 또 이제 어, 화살, 시계 방향, 시계 반대 방향 같이 나오는 문제도 있는데 잘 보시고, 이거는 시계 반대 방향으로 둘 다 계속 저 화살표 방향으로 가는 거야. 자, 동전을 여섯 번 던진대. 여섯 번. 여섯 번? 음.
그래서 A를 출발한 동점 B가 다시 A로. 야, 그러면 지금 한 방향으로만 가는 거니까 어, A에 도달하려면, 응? 이 그림에서 보면 A에, A에 도착하려면 뭐 그 처음은 다섯 번 갔을 때, 근데 한 바퀴 더 돌면 열 번 갔을 때, 또 한 바퀴 더 돌면 열다섯 번 이렇게 갔을 때 A에 도달하는데, 자, 지금 앞면이 나오면 이만큼 움직이는데 여섯 번을 던져. 전부 앞면이 나오면, 전부 앞면이 나오면 열두 번 가는 거잖아. 그러니까 이미 이 뒤쪽으로는 뭐 될 수가 없어. 그러면 다섯 번, 아니, 다섯 번에 갈 수 있나 보자. 만약에 앞면이 두 번 나오면 사만큼 가지. 사만큼. 그러면 이에 딱 와 있는데 나머지 전부 세 번이 한 칸씩 가야 되니까 오도 불가능해. 결국은 열 번에, 어, 열 번에 십만큼 가서 A에 도달할 수 있다는 얘기네. 그지? 그럼 뭐 그냥 뭐 문자 세울 것도 없고 생각해보면 알지. 뭐 지금 한 번, 두 번 해도 안 됐잖아. 세 번은 어때? 하나, 둘, 셋. 아니, 이렇게 하면 또 헷갈릴지 모르니까. 자, 이게 하나, 둘, 셋. 여기 와 있는데, 그러면 하나, 둘, 셋. 안 되지. 음. 너무 무식한가, 풀이가? 응? 그냥 이렇게 하면 돼. 잘 봐봐. 무식하, 무식하게 보이면 그냥 해도 되는데, 앞면이, 응? 앞면이 이렇게 있고 뒷면이 이렇게 있는데, 지금 음, 만약에 앞면이 한 번 나온다고 하자. 그러면 뒷면은 몇 번 나오는 거야? 다섯 번 나오는 거지. 뒷면은 일만큼씩이고 앞면은 이만큼씩이니까 여기다 이 곱해봐. 이. 이잖아. 이 더하기 오 하면 칠만큼 가서 안 되잖아, 십이. 자, 앞면이 두 번 나오면 뒷면은 네 번 나온다는 얘기인데 이 곱해봐. 사 더하기 사 하면 팔. 안 되지. 앞면이 세 번, 그럼 뒷면도 세 번인데 이 곱하면 육, 삼 더하면 구. 안 되지. 십이 나와야 되는데 안 되잖아. 네 번. 그럼 이건 두 번인데 이거 두 배 해봐. 팔 더하기 십 되네. 이게 되는 거지 뭐. 됐지? 응. 뭐 다섯 번 이러면 이미 열 번이 넘어가니까 안 되고. 그래서 결국은 뭐야? 앞면이, 앞면이 아, 네 번이고 뒷면이 두 번 나온다. 앞면이 나올 확률 이분의 일로 정해져 있고 뒷면이 나올 확률도 이분의 일로 정해져 있으니까 독립 사건이고 독립시행의 확률이란 말이야. 여섯 번 던지니까, 자, 따라서 답은 여섯 번 중에 네 번 나온다고. 뭐가? 앞면이.
그 확률은 이분의 일로 정해져 있고 네 번이라고. 나머지는 뒷면인데 이것도 역시 이고 제곱 이렇다는 거지. 이걸 계산하면 육 씨 사는 육, 오, 삼십, 십오지. 십오 곱하기 이가 여섯 개가 있어. 그러면 삼십이, 육십사 분의 일 이렇게 되겠네. 그래서 어, 더 간단히 안 되지. 답은 육십사분의 십오다. 어, 이렇게 하시면 되겠다. 자, 이렇게 해서 이제 유형별 문제를 다 풀어봅니다. 끝.